배터리 실험실 이 편. 오늘의 실험은 무게 테스트 실험입니다. 실험을 하기 전 사내 식당에서 배를 채우는 백 퍼센트의 모습이 보입니다. 실험이 끝나면 다시 빠질 겁니다.
당연히 일어나지 않을까요?
자, 진짜 실험은 이제 시작입니다.
응?
전기차를 충전하면 배터리 무게는 땡땡땡이다. 이곳은 차량의 무게를 재볼 수 있는 계량 증명소입니다. 차량의 충전량은 대략 육십 퍼센트 수준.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아이, 그거 안 늘어나죠. 그냥 똑같죠.
뭔 소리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충전량 백 퍼센트를 채우고 다시 계량이 시작됩니다. 무게를 확인하는 백 퍼센트. 무게가 다르다?
안 돼!
어떻게 된 걸까요? 정말 답답합니다. 다시 계량을 해보니 무게의 변화가 없습니다.
기름을 주유하게 되면 차량 외부에 있는 기름이 차 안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그 무게만큼 당연히 무게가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전기차에 있는 리튬이온 전지는 이미 전지 안에 들어있는 양음극에서 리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충전과 방전이 일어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전을 하든 방전을 하든 무게의 변화는 없습니다.
그럼 이에스에스를 충전하면 어떻게 되나요?
수백 개의 컨테이너에 담겨있는 이에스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차를 충전하면 배터리 무게는 그대로다. 오늘도 속 시원히 궁금증을 해결하고 돌아가는 백 퍼센트. 변하지 않는 무게같이 삼성 SDI의 프로 정신도 변함없습니다.